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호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12장 54절부터 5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하여 화해에 힘쓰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화해하기를 힘쓰는 자는 첫째로 시대를 분간합니다. 54절과 55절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고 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구름이 어디서 일고 바람이 어디서 부는지를 가지고 날씨를 잘 분간한 것 같습니다. 엘리야도 그렇지 않습니까? 바알 선지자들과 450대 1로 갈멜산에서 대결한 후 승리하고 아합 왕에게 가서 비가 오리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갈멜산 꼭대기에서 사환에게 바다 쪽에서 구름이 올라오는 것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7번 만에 바다 위에서 구름이 올라오고 3년 6개월 동안 오지 않았던 비가 다시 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같이 무리들이 바람과 구름을 통하여 자연을 잘 분간하는데 정작 그들이 분간해야 할 이 시대를 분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6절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느냐 라고 하십니다. 천지만 분간하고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는 무리들을 책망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은 로마로부터 자기들을 해방시켜주고 자유를 찾아줄 메시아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 못마땅합니다. 적어도 자기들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권력과 힘을 가지고 로마와 대항하여 싸워야 하는데 늘 주님은 죄인과 세리, 가난한 자들과 함께 다니시며 팔복만을 전하고 계십니다. 무리들이 주님이 전하는 진정한 복음을 깨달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자들을 향하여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입니다. 겉으로만 자기를 꾸미고 속에는 교만과 탐욕이 가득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대를 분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겉과 속이 달라서 세상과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의 시대가 회개해야 할 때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화해하기를 힘쓰는 자는 둘째로 말씀을 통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합니다. 57절입니다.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라고 하십니다. 여기 옳은 것을 판단한다는 것은 자기가 옳다고 우기지 말고 옳은 기준을 근거로 자기 잘못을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라는 뜻입니다. 옳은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내 생각, 내 경험이 기준이라면 우리의 판단은 늘 실패하는 판단이 됩니다. 언제나 옳은 것을 판단하는 기준은 말씀이어야 합니다. 말씀이 기준이 될 때 우리의 판단은 틀리지 않습니다. 또한 실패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고 가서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 놓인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판장 되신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빨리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우리가 재판장 앞에 서면 더 이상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재판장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고발하는 자와 함께 갈 때 화해하라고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는 회개가 지금 필요합니다. 고백과 회개를 통해서만 우리 앞에 놓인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돌이키고 살아야 내 가족도 내 이웃도 살릴 수 있습니다. 나의 고백과 회개가 내 가족과 이웃에게 증거가 되고 그들을 살리는 복음이 됩니다. 적용해 보세요. 내가 늦지 않게 돌이켜 회개해야 할 죄는 무엇입니까? 나를 돌이키고 살아나게 한 고백이 내 가족과 내 이웃의 증거가 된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지금 당장 화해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보다 자신의 건강을 믿은 불신앙과 세상 즐거움을 쫓은 음란을 모두 회개하고 주님과 화해하며 골 때리는 죄인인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난임의 옥에서 건져 육적 후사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는 한 성도님의 QTin 묵상 간증입니다.
직장에서 또래가 없던 저는 친구를 만들려고 여자 축구를 배웠습니다. 저희 부부는 신혼 2년 차였기에 남편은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지만 저는 축구가 주는 유대감과 활력에 빠져 임신 계획을 미루면서까지 연습에 매진했습니다. 그러다 경기 도중 발목과 손을 다쳐 2달간 쉬어야 했습니다. 축구에 진심인 저는 속상해서 눈물이 났고 이럴 때 임신이라도 하게 되면 앞으로 몇 년간 축구를 못하게 된다는 생각에 두려웠습니다.
천지의 기상은 분간해도 당시 시대는 분간하지 못한 자들처럼 저도 운동 트렌드를 파악하고 축구에 도움이 되는 정보는 분간해도 정작 사명의 때는 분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제게 주님은 말씀 묵상을 통해 저의 외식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려서부터 아픈 어머니를 돌보며 고생한 것에 대한 보상 심리로 임신을 미루고 편안하게 살려는 저를 꾸짖으신 것입니다. 결국 저는 마지못해 난임병원에 찾아갔고 30대 초반이지만 난소 수치가 40대 중반으로 나와 바로 시험관 시술을 해야 한다는 소견을 듣게 되었습니다. 세상으로 흘러 떠내려가던 저를 주님이 고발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저는 주님과 화해하기를 힘쓰지 않고 주님이 운동도 임신도 다 막으신다며 원망했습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저를 난임의 옥에 가두시고 죄의 대가를 남김없이 치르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라도 육적 후사가 쉽게 생길 거라고 자만하던 마음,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보다 저의 건강을 믿는 불신앙, 사명보다 세상 즐거움을 쫓는 음란을 모두 회개하고 주님과 화해하기를 원합니다. 골 때리는 죄인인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난임의 옥에서 건져 회개의 열매로 육적 후사를 허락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저의 적용은 난임의 어려움을 공동체 지체들에게 나누고 기도를 요청하겠습니다. 체력이 회복될 때까지 잘 쉬고 생명의 주관자이신 주께 육적 후사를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
59절에서 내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회개는 철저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깊은 것까지도 다 끌어내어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남김없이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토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합시다. 지금까지 내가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던 모든 죄와 가족과 이웃 몰래 감추었던 모든 죄까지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고발하는 자와 화해하지 못해서 재판장 앞에 서게 되면 더 이상 기회는 없습니다. 재판장 앞에서 마귀가 우리를 고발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주님과 화해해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진노의 심판이 아니라 의의 심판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내 자존심 때문에 드러내지 못한 죄가 있습니다. 이 시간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부끄러워서 숨겨왔던 나의 모든 죄까지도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나의 죄를 보지 못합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지 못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 내게 오셔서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가감없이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진노의 심판이 아니라 의의 심판대에 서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나의 죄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죄도 보게 하시고 이 세대의 죄도 보게 하셔서 그것이 마치 나의 죄악인 것처럼 주님 앞에 간절히 고백하여 나도 살고 공동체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